포항 영일대에 위치한 잇크랩 포항본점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어요. 잇크랩 포항본점 소개하면 포항시 북구 삼호로 이백육십오 번 길 일 라한호텔 포항 삼 층에 위치한 대게 전문 레스토랑으로서 영일대 해수욕장 인근에 자리 잡고 있어 멋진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지요. 깨끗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가족, 연인, 모임 등 다양한 목적으로 방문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주요 메뉴 및 특징은 대게 메뉴가 대게 찌개, 대게 회, 대게 샤브샤브 등 다양한 대게 요리 제공해 주어요. 전화 예약 시 대게 준비 시간을 고려할 수 있고 최대 열두 명 테이블, 오십 육십 명 수용 가능한 대규모 단체 이용 가능하죠. 라한호텔 주차장 및 영일대 공영주차장 이용 가능하며 포장 주문도 가능하고 고객 만족도 최고예요. 맛, 가격, 서비스 등 전반적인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이고 ocean view와 세련된 인테리어로 데이트, 가족 모임 등에 적합한 분위기는 종합적으로 잇크랩 포항본점은 신선한 대게와 다양한 해산물 요리, 멋진 환경 등을 갖춘 포항의 대표적인 대게 맛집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 구독을 부탁드려요.